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01장 찬송하시겠습니다.
301장 1절과 3절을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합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창세기 말씀을 함께 읽으며 주님의 뜻을 구하오니 우리를 깨우쳐 주의 뜻을 분별하여 우리의 믿음과 삶에 적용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창세기 5장입니다. 창세기 5장 1절에서 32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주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가인의 첫 살인이 일어나며 죄로 인해 부패한 인간의 본성이 증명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인과 그의 후손들은 기술의 발달을 통해 자신의 힘을 과시했고 또 자신이 받은 상처로 인한 살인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은 패역한 세대 속에서도 긍휼을 베풀어 주십니다. 이제 아담의 또 다른 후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동행하시며 또 그들에게 위로와 소망을 누리게 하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죄와 사망의 그늘 아래에서도 꺼지지 않는 하나님의 언약적 신실하심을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에게 은혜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먼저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3장에서 아담의 타락과 또 4장에서 가인의 살인에도 불구하고 본문 1절은 아담의 계보를 시작하면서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음을 상기시킵니다. 타락 이후에도 이 사실을 언급하고 있는 이유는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복이 여전히 사람에게 베풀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진리에 대한 지식과 의, 거룩함과 같은 좁은 의미의 형상은 완전히 부패했지만 이성이나 도덕적 감정들, 또 만물을 다스리는 대리통치자로서의 넓은 의미들의 형상은 희미하게나마 유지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부패한 인간을 진멸시키지 아니하시고 이러한 복들을 여전히 내려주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이 언급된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께서 인간을 처음 창조하셨던 그 영광스러운 상태로 다시 그들을 되돌리시겠다라는 뜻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창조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은 비록 죄로 인해 비참한 처지에 처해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하시겠다라는 뜻을 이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이 일은 하나님의 참 형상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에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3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아담은 130세에 자기 형상 곧 자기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셋이라 하였고 아담은 셋을 낳은 후 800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930세를 살고 죽었더라. 셋은 150세에 에노스를 낳았고 에노스를 낳은 후 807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912세를 살고 죽었더라. 에노스는 90세에 게난을 낳았고 게난을 낳은 후 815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905세를 살고 죽었더라. 게난은 70세에 마할랄렐을 낳았고 마할랄렐을 낳은 후 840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910세를 살고 죽었더라. 마할랄렐은 65세에 야렛을 낳았고 야렛을 낳은 후 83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895세를 살고 죽었더라. 야렛은 162세에 에녹을 낳았고 에녹을 낳은 후 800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962세를 살고 죽었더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담은 130세에 아들을 낳는데 이름을 셋이라 짓습니다. 근데 이때 눈에 띄는 표현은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아담이 자신의 형상, 곧 죄와 죽음 아래 있는 자를 낳게 된 것입니다. 아담의 자녀인 셋과 이후의 모든 후손들은 이러한 아담의 부패한 본성에 따라서 날 때부터 하나님을 거역하는 죄인으로 태어나게 됩니다. 아담이 자기 형상, 곧 죄 가운데 태어난 후손들을 보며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그는 에덴에서의 자신의 죄를 애통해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던 그 여자의 후손이 속히 오사 자신들을 구원해 주시기를 마음에 소망했을 것입니다. 아담은 셋을 낳은 후 800년을 더 지내다가 930세에 죽게 됩니다. 하나님은 범죄한 아담을 즉각 소멸시키지 아니하셨고 그에게 900여 년의 시간을 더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 긴 시간 동안 아담은 자신의 죄를 깨닫고 자신에게 약속된 구원의 소망을 바라보며 또 자녀들을 향해서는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가르쳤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시간과 여건들, 이 모든 것들은 단순히 우리가 먹고 살기 위한 시간으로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또 그 은혜를 증거하도록 주신 기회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아담의 죽음은 선악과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경고하셨던 그 심판의 말씀이 실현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죽었다라는 이 표현은 오늘 본문 창세기 5장에 걸쳐서 계속해서 후렴구처럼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나오는 셋, 에노스, 게난 등 후손들에 대한 그 언급은 거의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아들을 낳고 여러 해를 살며 자녀를 낳았고 그리고 죽었더라입니다. 죄의 삯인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예외 없이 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야 인간의 어떤 노력이나 또 개인의 건강함도 그들에게 닥친 죄의 형벌을 이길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이 죽음의 행진 속에서 한 가지 은혜를 또 확인하게 됩니다. 아담이 죽고 또 셋이 죽고 또 그 아들이 죽어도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다음 세대를 일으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마치 생육하고 번성하라 이 명령이 지금도 유효하다는 듯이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세대를 계속해서 일으켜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에게 복을 내리시며 그들을 향한 구원 계획을 멈추지 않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야 결국 그 죽음의 계보 속에서 사망 권세를 깨뜨릴 여자의 후손을 맞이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21절에 이르러 죽음을 겪지 않은 한 사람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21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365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으며 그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는데 이후 하나님께서 그를 데려가셔서 세상에 존재하지 않게 됩니다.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것은 삶의 여정에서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또 그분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적극적인 믿음과 순종을 보였음을 의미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그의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었다라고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5절과 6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자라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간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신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녹은 특별한 기적을 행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에녹에게는 가장 중요한 한 가지, 바로 믿음이 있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믿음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였고, 이 믿음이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신 것이었습니다. 물론 이 동행은 에녹의 능력으로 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녹을 붙들어 주셔서 그에게 동행하는 은혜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은혜가 가능하다라는 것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동행의 끝에는 하나님과 영원토록 함께하는 복이 있음을 또한 보이셨습니다. 그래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승천함으로써 이 죽음의 행진을 걸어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죽음을 극복할 영생의 길이 있음을 말해줍니다. 생명나무로 나아가는 길은 그룹과 화염검에 의해 막히게 되었지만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동행한 자에게는 영생의 복이 주어짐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믿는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또 영원한 생명을 우리는 누리게 됩니다. 그래 우리가 이 죽음의 행렬 속에서 소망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과 교통하는 그 기쁨과 그 소망을 우리가 바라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25절에서 마지막 32절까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므두셀라는 187세에 라멕을 낳았고 라멕을 낳은 후 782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969세를 살고 죽었더라. 라멕은 182세의 아들을 낳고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라멕은 노아를 낳은 후 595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777세를 살고 죽었더라. 노아는 500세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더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므두셀라로부터는 다시 계보 형식을 따라서 기록이 됩니다. 그는 187세 라멕을 낳고 969세에 죽게 됩니다. 969년은 성경에 기록된 가장 긴 수명입니다.
이 므두셀라의 이름은 무기를 던지는 자, 그의 죽음이 보낼 것이다 라는 그러한 의미가 있어서 그가 죽을 때에 심판이 임한다라는 것으로 이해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이 므두셀라가 죽은 해와 노아 홍수가 시작된 해가 같은 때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러면 므두셀라의 이름 속에 담긴 그 뜻이 심판에 대한 경고를 이렇게 생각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의 이름에 어떤 능력이나 예언의 힘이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만일에 그의 죽음과 또 하나님의 그 노아 홍수 심판 때가 해같다면 하나님께서는 섭리에 따라 심판을 진행하시되 그 이름에 하나님의 심판이 암시되어 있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969년의 긴 시간은 므두셀라 개인에게 보자면 장수의 의미이지만 인류 역사의 측면에서 보자면 죄인들이 그 오랜 기간 동안 회개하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의 기간이었다라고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베드로후서 3장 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게 이르길 원하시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악함에도 불구하고 인내하시고 기다리시며 그들이 회개할 기회를 제공해 주십니다. 그런 면에서 므두셀라의 장수는 하나님의 사랑사람하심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므두셀라의 아들 라멕은 182세의 아들을 낳고 이름을 노아라 합니다. 그는 저주받아 수고로이 살아간 인생 속에서 하나님이 위로를 베풀어 주시길 바라며 그 아들의 이름을 노아라 지었습니다. 우리는 그 이후에 있게 될 홍수 심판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과 또 위로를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며 적용점 두 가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본문은 타락 후에도 사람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음을 상기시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특별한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자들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하셔서 하나님과 교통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 나아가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진리의 지식, 진리라는 그러한 지식들, 또 의로움들, 거룩함, 이러한 은혜를 통해서 새 사람의 은혜를 누리며 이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삶으로서 우리들의 삶을 채워나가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적용점은 우린 죽음의 행렬 속에서 영생의 소망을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다 죽음을 경험하며 죄의 삯인 사망을 겪게 됩니다. 하지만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그 육체의 죽음을 지나 영원한 생명의 길로 나아가게 됩니다. 우리는 사람들과 다를 바 없는 이 죽음의 행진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누릴 수 있어야 할 것이며 동시에 영원한 낙원으로 갈 그날을 믿음으로 바라며 붙들고 살아갈 것입니다. 이 은혜가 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